저희 병원에 다른 병원에서 수술을 하시고 다른 부위를 하기 위해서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, 수술 받았던 부위가 이게 잘 된 건지 확인을 받기 위해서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을 보면 제 기준에서는 아쉽게 느껴지는 부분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. 우리가 얼굴, 눈이나 코, 얼굴 쪽에 성형수술을 할 때는 엄청나게 심혈을 기울여서 어떤 표정을 짓든 어떤 방향에서 보든 문제가 없게끔 수술을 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을 하는 거에 비해서 우리 옷 속에 가려져 있는 이 몸의 지방 흡입을 할 때에는 얼굴만큼 그렇게 신경을 안 쓴다는 거죠. 그렇다 보니까 좀 울퉁불퉁한 경우들도 많이 생기게 되고, 이 울퉁불퉁함이 그냥 봐도 확연하게 울퉁불퉁한 거는 누가 봐도 잘못된 수술이지만, 그것뿐만 아니라 자세를 얼굴처럼 이렇게 표정을 이렇게 저렇게 지어 봤을 때도 문제가 없어야 되듯이 우리 몸도 여러 가지 포즈를 취했을 때 그때도 울퉁불퉁함이 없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